오빠, 또 누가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대변해서 <laughs> 네. 그 친구들은 제가 그 친구들이 되지 못하지만 그래도 영화를 통해서 그 친구들의 마음을 좀 더 전달해줬으면 좋겠어요.
사건 처리 과정에서 성폭행 피해자들이 겪는 2차 고통이 심각합니다.
몸을 락스에 담궈 닦고 싶다. 피해자가 죄인인 양 힘들었다. 지난달 초 투신 자살한 60살 서모 씨가 남긴 문서의 일부분입니다. 석 달 전 입원해 있던 병원의 간호조무사에게 성폭행을 당한 서 씨. 세 차례나 재조사를 받았고 현장 검증도 이루어졌습니다. 피해자의 저항 의지가 약해 성폭행으로 보기엔 미심쩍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우리나라 법에는 폭행 혹은 협박으로 범행을 저질렀을 경우에만 강간을 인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고인이 고등학생인 점을 고려해서 무죄를 선고한다.
아, 이게 재판이야!